안녕하세요, 고바우입니다. 여기는 양평군 지평면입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지금 내검 중에 한번 촬영을 잠깐 해볼까 해서 어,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벌이 올해 좀 굉장히 더디게 크는 편이죠. 다른 때보다 좀 벌을 키우는데 많이 힘드네요. 자, 여기는 어, 넉장벌이고요. 지금 자, 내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가온판 돼 있고요. 일 번 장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일 번 장에 산란이 가 있을까요? 음, 지금 삼에 이갈이 돼 있는데요. 어, 가볍네요. 어, 네, 산란이 가 있고 화분장입니다. 화분이 많이 들어와 있고요. 지금 산란은 가 있고 봉판은 조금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봉판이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산란이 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분이 이렇게 들어 있고요. 자, 뒷면 쪽에는 이쪽에는 거의 화분, 이쪽에 이제 산란이 가서 충판이 이루어지고 있고 봉판이 되는 중이죠. 이렇게는 거의 화분, 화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네요. 자, 화분장이라고 봐야죠. 이거는 봉판은, 봉판도 들어있지만은 거의 화분입니다. 자, 일 번 장 봤습니다. 자, 이 번 장에 자, 이 번 장도 가볍네요. 자, 이 번 장이 봉판이죠. 봉판이 아주 크게 이루어져 있고 지금 뭐, 어, 재산란이 가 있는 상태죠. 이 상태는 여기는 다시 봉판이 돼 있고 이쪽은 아직 덜 태어난 자리고 일로는 충판이 지금 충이 돼 있죠. 이리 봉판이 이어져 갈 겁니다. 자, 이 번 장입니다. 완전 봉판이죠. 자, 그럼 삼 번 장에 삼 번 장도 봉판이라고 봐야 되는데, 예, 봉판입니다. 봉판이 아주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태어나오고 다시 산란을, 재산란을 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화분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어요. 와, 화분이 아주 노란 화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자, 삼 번 장이었어요. 어, 사 번 장은 완전충입니다. 네.
어, 한쪽은 지금, 아, 왕은 여기 있고요. 왕은 여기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일로는 화분이 많이 들어있죠. 노랗게. 그리고 일로 산란이 가 있습니다. 그리고 왕은 여기 있고요. 뒷면에는, 뒷면은 이 충판입니다. 충이 완전히 들어있어요. 알이 가 있고 알하고 충입니다. 사 번 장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가면 사 번까지 이렇게 잘 이루어져 있고요. 음, 지금 어, 일, 이, 삼, 이 봉판이 일 번 장에는 어, 봉판이 조금 돼 있고, 그 다음에 산란이, 아니, 충이 돼 있는데, 어, 화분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번 장은 봉판이고, 삼 번 장 봉판이고, 사 번 장에는 충판입니다. 오늘 내검을 할 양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내검 좀 빨리 빠르게 하겠습니다. 지금은 화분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 관계로 화분을 많이 줄 필요도 없습니다. 화분 적당량 이렇게 주고 먹이는 들어있고 이렇습니다. 저는 벌통을 완전 비닐개포로 완전 덮습니다. 이렇게. 오늘 내검이 상당히 많습니다. 빠른 내검을 하겠습니다. 다음 장 한번 더 보겠습니다. 다음 통까지. 삼 매 이 갈인데 오늘 여기는 증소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위를 깨끗이 깎아 줬습니다. 일 번 장부터 보시겠습니다. 일 번 장의 봉판입니다. 이렇게 봉판이 잘 이루어져 있고 화분도 많이 들어 있습니다. 화분이 아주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여기도 봉판이죠. 앞뒤가 다 봉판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화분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 자, 이거를 먹이를 좀 깎아내기 위해서 이쪽으로 앞면으로 돌려주겠습니다. 이쪽이 입구 쪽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줬습니다. 잠깐, 잠깐. 아, 제가 자꾸 카메라를 가리네요. 이렇게. 네, 봉판입니다. 자, 이쪽도 봉판이죠. 산란하고 뭐 태어나오고 새로 간 자리니까요. 어, 왕은 여기 있습니다. 어, 왕은 여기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죠. 네. 어, 산란 자리 찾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대로 넣어 주겠습니다.
왕이 있는 매수 장수는 될 수 있으면 빠르게 넣어주는 게 좋죠. 자, 삼 번 장입니다. 자, 삼 번 장에도 봉판하고 어, 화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네요. 아, 화분이 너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어, 이거는 앞으로 이렇게 돌려주겠습니다. 이거 돌려주는 거가 아니라, 아, 산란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 청소를 했으니까 요거를 가운데로 넣어 주겠습니다. 요게 증소를 하는 거죠. 가운데로 넣어 주겠습니다. 이거 청소가 돼 있으니까. 이거를 산란 간 뒤에 이리 넣어주면 좋은데, 어, 보는 김에 청소돼 있고 그러니까 가운데로 넣어줍니다. 자, 이거는 먹이장이고요. 이건 먹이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 무겁습니다. 한 통 더 보죠 뭐. 어, 여기는 삼 회벌, 삼 회 일갈이 돼 있습니다. 어, 화분도 많이 있고요. 이런 거는 뭐 아직 볼 필요도 없는데, 이건 지난번, 지난주에 제가 증소를 했던 것 같습니다. 삼 매벌인데. 자, 이렇게만 보죠. 어, 요게 지난번에 증소를 해준 장입니다. 어, 소비로 넣어준 거죠. 자, 이렇게 해야 카메라를 안 가리고 볼 수 있죠. 음, 일 번 장이 무거운데요. 네, 어, 화분하고 봉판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화분이 되어 있고, 이렇게 봉판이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충이 들어있고 봉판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산란에 가서 지금 충이 이루어지고 있네요. 자, 이쪽을 한번 볼까요? 자, 어, 여기는 왜 왕대? 이거 왕대인데 제가 하겠습니다. 그냥 문지르겠습니다. 자, 화분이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봉판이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고, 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봉판이 생기고 있는 중이죠. 이게 일 번 장입니다. 음, 자, 일 번 장 넣어주고요. 음, 자, 자, 이 번 장입니다. 어? 자, 이 번 장의 봉판이죠. 그런데 아, 화분이 너무 많이 들어있네요. 화분이 너무 많이 들어있고, 어, 이 문제가 조금씩 생기기 시작합니다. 여기 아직, 자, 왕대가 콩알만하게 생겨 있어요. 그냥 놔두고 가겠습니다. 뭐 이, 이 정도는 뭐 상관없습니다. 어, 빠르게 생기네요. 왕대가 이렇게 생기면은 되는데, 날씨도 안 좋아 가지고 계속 뭐 이런데, 지금 오늘도 여기는 지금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고 있어요. 개포도 보기도 힘들고. 자, 삼 번 장에 보겠습니다. 삼 번 장은 증소해진 장입니다. 어, 산란이 잘 가 있죠? 자, 충판입니다. 증소해 준 거. 이렇게는 지금 충이 잘 이루어져서 하얗게 나와 있고 보이고, 지금 이리는 산란이 가 있어 알입니다. 알 상태입니다. 지금. 네, 알이 이렇게 잘 가 있네요. 오, 괜찮습니다. 충판이 이루어지고 있으면서, 자, 이쪽도, 자, 봉판이 택하네요. 이제 이 충판이. 자, 이렇게는 열이는 이제 먹이. 어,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자, 산란 잘 가고 있고요. 네 번째 장, 이건 봉판이겠죠? 봉판으로 생각됩니다. 어, 왕이 여기 있네요. 자, 왕은 지금 여기 다니고 있고요. 어, 이리는 봉판이고 이리 먹이입니다. 자, 그렇죠. 똑같이. 자, 이렇게 돌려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고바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